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 저희 여행 영어 강의에서는요, 가장 첫 번째로 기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일 강에서는 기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중에 바로 자리 문의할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리를 문의할 때 우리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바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우리 기내에서 자리를 문의하실 때는요, 이런 표현 사용해 주십니다. Where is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
Where is?
Where is 시작!
Where is?
Where 하면 어디라는 의미고요. Is는 있나요? 라는 의미로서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Where is? 시작.
Where is?
Where is? 시작.
Where is?
자, 우리 장소나 위치가 궁금할 때 어떤 표현으로 질문하시면 된다고요? 시작.
Where is?
좋습니다. Where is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자리 문의하는 연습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로는요. 혹시 제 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내 좌석은 어디에 있나요? 라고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자리, 좌석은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Seat, 시작.
Seat.
Seat, 시작.
Seat.
자리도 seat, 시작.
Seat.
좌석도 seat, 시작.
Seat.
좋아요. 누구의 좌석? 내 좌석. 내 좌석 만들어 볼까요? My seat, 시작.
My seat.
My seat, 시작.
My seat.
내 자리 뭐라고 한다고요?
My seat.
My seat. 좋아요. 그럼 내 자리는 어디에 있는지 한번 문의해 보도록 할게요. Where is my seat? 시작.
Where is my seat?
Where is my seat? 시작.
Where is my seat?
혹시요, 제 자리는 어디에 있죠? 질문 어떻게 하실까요? 시작.
Where is my seat?
티켓 보여드리면서 승무원에게 여쭤봅니다. 혹시 이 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제 자리 어디 있나요? 뭐라고 하신다고요? 시작.
Where is my seat?
그렇죠. 다음으로는 이렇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친구한테 물어봅니다. 너 자리는 어디야? 라고요. 여러분, 우리 자리나 좌석은 뭐라고 하기로 했죠?
Seat.
Seat. 좋아요. 이번엔 당신의 자리, 너의 자리 묻습니다. Your seat. 시작.
Your seat.
Your seat. 시작.
Your seat.
너 자리는 어디니? 질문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Where is your seat? 시작.
Where is your seat?
Where is your seat? 시작.
Where is your seat?
또는 승무원이 지나가다가 물어볼 수 있습니다. 혹시 손님 자리는 어디세요? 뭐라고 질문할까요? 시작.
Where is your seat?
그렇죠. 다음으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혹시 이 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라면서 티켓을 보여드리, 보여드리면서 가리킵니다. 여러분, 좌석이나 자리는 뭐라고 한다 했죠?
Seat.
Seat. 다시 한번이요.
Seat.
Seat. 좋아요. 이 자리요 라면서 보여줍니다. This seat. 시작.
This seat.
This seat. 시작.
This seat.
티켓의 좌석을 가리키면서 이 자리는 어디 있나요? 이렇게 질문하시겠죠. Where is this seat? 시작.
Where is this seat?
Where is this seat? 시작.
Where is this seat?
혹시 이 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질문 어떻게 하신다고요? 시작.
Where is this seat?
Very good. 다음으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혹시요, 좌석 이십사 B번은요, 어디에 있나요? 라면서 특정 숫자를 물어봅니다. 여러분, 자리나 좌석 뭐라고 한다고요?
Seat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숫자 읽어볼까요? 이십사는 이렇게 읽습니다. twenty-four. 시작.
twenty-four.
twenty-four. 시작.
twenty-four.
자, 우리 알파벳까지 붙여서 twenty-four B. 시작.
twenty-four B.
twenty-four B. 시작.
twenty-four B.
이십사, B번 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이렇게 질문할게요. Where is seat twenty-four B? 시작.
Where is seat twenty-four B?
Where is seat twenty-four B? 시작.
Where is seat twenty-four B?
좋아요. 여러분, 이번에 숫자 조금 바꿔볼까요? 내 좌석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표에 십육 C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십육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sixteen 시작.
sixteen.
sixteen 시작.
sixteen.
뒤에 알파벳 바로 읽어주시면 된다 했습니다. sixteen C 시작.
sixteen C.
자, 이번에 여러분께서만 들어보세요. 혹시 제 자리가 십육 C번인데요. 이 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라고 하실 때 뭐라고 할까요? 시작.
Where is seat sixteen C?
그렇죠. Where is seat sixteen C? 시작.
Where is seat sixteen C?
다시 한번 Where is seat sixteen C? 시작.
Where is seat sixteen C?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표현 where is라는 표현을요. 우리는 대화 속에서 한번 다시 확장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턴 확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혹시 저기요 죄송한데요. 제 자리는 어디죠? 라고 물어봅니다. 잘 들어보세요. Excuse me, where is my seat? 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기요 잠시만요 이렇게 부릅니다. Excuse me 따라해 보실까요? 시작.
Excuse me.
Excuse me 시작.
Excuse me.
질문합니다. 저희 배운 표현이죠. 제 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이렇게 질문할까요? Where is my seat? 시작.
Where is my seat?
Where is my seat? 시작.
Where is my seat?
자, 그럼 이어서 가볼게요. 혹시 저기 죄송한데요. 제 자리는 어디 있죠? Excuse me, where is my seat? 시작.
Excuse me, where is my seat?
좋아요. 대답 듣습니다. 뭐라고 해요? Go straight. 여러분 직진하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Go straight. 시작.
Go straight.
Go straight. 시작.
Go straight.
누군가가 go straight라고 한다면요. 우린 직진을 하면 된다라는 거. 다시요. 직진하세요. 뭐라고 하신다고요?
Go straight.
Go straight. 그 다음에는요. It's on your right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당신의 우편에 있습니다. 그 자리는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It's on your right. 시작.
It's on your right.
It's on your right. 시작.
It's on your right.
자, 그럼 왼편에 있다면 뭐라고 할까요? It's on your left. 시작.
It's on your left.
It's on your left. 시작.
It's on your left.
좋아요. 우린 오른편에 있는지 왼편에 있는지 이 말을 들으면 알 수 있겠죠. 그럼 저희는 대답합니다. 그냥 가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인사해 볼까요? Thank you so much. 시작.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시작.
Thank you so much.
정말 감사합니다. 뭐라고 인사할까요? 시작.
Thank you So much.
좋아요. 우리는요, 내 자리가 어디인지 질문할 뿐만 아니라 찾아가는 방법 또한 배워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의 수업 마무리 지으면서 오늘 배웠던 패턴 한번 복습하도록 할게요. 자, 이 말부터 우리는 말할 거예요. 제 자리는 혹시 어디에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하여 go straight 라는 답변 받았습니다. 여러분, 제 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질문하는 방법 까먹지 않으셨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시작!
Where is my seat?
Perfect. 다시 한번 가보실까요? Where is my seat? 시작!
Where is my seat?
좋아요. 그럼 이번엔요, 여러분과 저와 상황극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께서 A로서 제 자리 어딨냐고 질문해 주시면요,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시작!
Where is my seat?
Go straight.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Where is my seat?
Go straigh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번엔 바꿔볼까요? 제가 자리 물어보면요, 여러분께서 직진하라고 말씀해 주세요. Where is my seat?
Go straight.
다시 한번요. Where is my seat? 시작.
Go straight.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표현 기억해 주실게요. 우리 기내에서 자리를 문의할 때 제 자리는 어디 있나요? 질문할 때 where is 라는 표현으로 시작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죠? 저희 다음 강의에선 또 다른 표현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